원래 이렇게까지 오래 할 생각이 없었는데 말이요. 아니 그러면은, 아니 뭔데 배기강화 있는데 씨발. 그러면 한번 영상 업로드도 다 됐겠다. 한번 찍어보자고. 바이오암 얘기 들어보니까 솔깃하던데 이 양반이 아마 봐줄 거거든? 무한연배 안하고? 이것도 변신하게 봐준 것 같은데 약간? 근데 내가 오히려 점프를 하면 이 양반한테 불리할 수도 있어. 이제 내가 변신 타이밍을 잡는 게 문제인데. 스카를 잠깐만 개발렸어. 와, 이거 진짜 좀 그렇긴 하다. 부동명왕 유독 잘하는 약간 기본기가 다져진 애랑 상대하니까 그게 더 느껴지네. 스피드 발라야겠는데? 약간 이 그니까 이 양반이 무콤 안 해준다고. 와, 이거 변신 그 뭐야 카운터 풀리는 타이밍 딱 잡아가지고 그거 하네. 이게 또 부동명왕의 핵심이 변신 타이밍을 다시 잡는 거거든요. 이 양반이 그걸 잘하네. 약간 이 뭐야 <laughs> 카운터 풀리는 타이밍을. 아니 근데 개발렸어. 뭐 이리 풍선처럼 떠. 근데 이 양반 말대로 약간 그거다. 바이오암이 이 뭔가 좀 어퍼 말곤 별게 없다. 어퍼랑 손날 그거 번갈아서 하는데 딱히 별게 없긴 하다. 근데 일단 내가 봤던 바이오암 유저 중에서 제일 잘하니까. 제가 지금 실황 멘트 치느라 채팅을 못 치는 중. 약간 이 부동명왕검이랑 바이오암에 대한 다시 한번 제대로 해보자. 이게 약간 부동명왕이 뭔가 좀 전필도 없고 대필도 없고 약간 좀 거시기한데. 그러니까 <laughs> 대필도 없고 전필도 없어. 그렇다고 다른 기본기가 그렇게 썩 특출난 것도 아니야. 그럼 나는 결국 카운터랑 이걸로 이게 안 맞네. 좆대다리. 그럼 나는 이 덩치가 큰 단점을 장점으로 살려야 되는데 여기 좀 막힐라나? 아니요. 아, 잘못 때렸어요.
이게 또 문제가 한번 변신 타이밍이 끊기고 나면은 변신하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건데 이번 변신 타이밍이 잘 넘겼네. 그리고 이게 또 장점이라면 이거 발동 속도가 되게 빠르다는 거? 근데 뒤졌네. <laughs> 아니 존나 힘들어 리얼로다가. 이게 아까 그 얘기도 했었거든. 이 파랑 부동명왕검 이 나왔는데 나랑 얘랑 부동명왕검을 둘 다 좋아하거든. 얘는 변신 전을 좋아하고 난 변신 후를 좋아하는 거지. 근데 이 파랑 부동명왕검은 약간 이 매력이 없다 약간 그런 얘기도 아까 했었습니다. 님들아 제발 살려주세요. 묻힌 것 같아. 이 양반이 필살기는 아예 안 쓰는구나. 구리니까. 약간 실전 압축형 플레이를 보여주는 부분입니다. 어디쯤 막힐라나? 이거 추가타 넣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못 맞췄네. 이거 잘 모르겠어. 존나 오랜만에. 아니 씨발 개발렸어. 뭔데 진심. 거의 뭐 <laughs> 양아따는 쩌우급이야 진짜로. 얜 누구더라? 님 지씨 저 딴 친구랑 게임하는 중인데 지씨한테 누구시죠? 제가 메신저 메모한 거 보고 옴 기달. 잠깐만, 잠깐만. 누구지 이 양반? 오이구나. 김오이네. 아 지씨 저 지금 친구랑 <laughs> 지씨 저 이거 막겜 플령 찍는 중. 이따가 올릴 거. 아, 미안하네 뭔가. 하나만 더 찍고. 아 레슬러 약간 그거야. 약간 멋이 없어 캐릭터가. 약간 졸려. 약간 이 힘캐지만은 결국엔 찍기 말곤 남는 게 없단 말이야. 그래서 결국엔 뭐 저지라든가 매니보어라든가 물론 요즘엔 더 좋은 게 많겠지만 저것도 결국 그거의 일환인데 약간 그것만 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이 남자답다기보단 졸렬해 보인다. 그리고 내가 봤을 때 이건 병신이야. 왜? 레슬러의 기본기가 안 바뀌거든. 이게 그거네. 약간 이지선다네. 이게 전방 카운터가 안 먹는다고 했는데, 전방 카운터가 먹는데 공격을 씹는다고 했는데 몇 다리. 와, 묻힌 것 같아. 망함 눈물이 흐름. 망함 자꾸만 눈물이 흐름. 아니 진심. 와, 코카트리스 골드 너무 갖고 싶어. 너무 그거다. 덩치 큰 상대한테 너무 상성이. <laughs> 물론 <laughs> 잠깐만, 아니 제발 나 존나 뚜벅거리잖아. 두 번 안 맞네요. 혹시나 했는데. 아, 맞는구나 이게. 맞나 했는데 맞네. 그럼 난 이걸 필살기로 절대 안 되고 이렇게 변신했다. 솔직히 변신을 해도 전혀 <laughs> 위안이 되지 않아. 존나 구린 거라니까. 이게 그거다. 약간 안 터짐. 저 위에서 저거 찍는 거를 필살기로 한번 반격해보고 싶은데 전혀 기회가 안 잡히네. 이거 좀 쌤 괜찮은 것 같아. 죄송 죄송 죄송. 왜 나한테 보내시냐고. 죄송 죄송 죄송. 왜 채팅이 안 되냐고. 니마 <laughs> 머리를 잡고 타는데. 아니 그거 머리 위에서 발 찍는 거 카운터로 카운터 칠라 했는데 전혀 기회가 안 왔어. 한 번 더 해볼 만한 것 같은데? 한 번 더? 진짜? 내가 이렇게 끝낼 순 없지. 이렇게 족같이 끝낼 순 없지, <laughs> 님들. 한 번만 더 해봅시다. 일단 무적 풀리기 전에 빨란 변신 먼저 해주고. 잠깐만, 이렇게 연기하는 거구나. 머리 위에 올라가가지고. 이게 원래 머리 위에 안 올라가지는 건가? 자, 어디로 떨어질까? 전혀 틀렸고. 안 되네. <laughs> 잠깐만. 한 번 더 해보면 되지 않을까? 한 번 더 해보면? 오케이, 이거 광속 발동이라서 맞았네. 아니 근데 개봐야 진심. 와 진짜 너무 빡겜 하면서 말까지 안 하려고 채팅을 전혀 못 치겠다. 진심. 코얼로다가 페이크 한번 딱 걸어주고 안 맞아주고요 님들. <laughs> 잠깐만, 칼이 허공을 휘두르고 있어. 씨발. 아 이거 카운터 안 되네. 까베. 아니 이거 그거다. 약간 어퍼를 이은 다음에 그 칼을 던져야 되는데 오랜만에 해가지고 좀 어? 사실 오랜만에 하는 게 문제가 아니지만은 빡게임 해보자고. 이거 내가 이겼으면 좋겠는데. <laughs> 잠깐만, 기상부정 뭔데 진심. 와 이거 지는구나 지는구나가 아니라 전혀 맞을 것 같지가 않았어. 공격 판정이.
이게 전신 카운터라 그런가 유독 발동이 느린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딱 가드 시켜놓고 이거 하는 거지. 잠깐만, 존나 이기고 싶거든요, 님들. 이겼노? 나이스.